오늘 해볼 게임은 사일런트힐2 리메이크입니다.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픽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그냥 무난무난한 그래픽인 것 같은데 저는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I was just
Hey, it's okay. <laughs> I didn't mean to scare you. I'm kind of lost.
lost?
Yeah, I'm looking for Silent Hill. Is this the right way?
Yeah. It's hard to see with this fog, but there's only the one road. You can't miss it.
발자국 소리라든지 이런 질감 표현에 대한 소리, 사운드는 좀 좋은 것 같네요.
Hello? Anyone in here?
다만 이거 다른 데서도 좀 문제로 많이 지적하긴 하던데 모션이 살짝 엉성한 어색한 느낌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길이 어디야? 길을 잘 못 찾겠네. 다 막혀 있어가지고. 지도 보는 게 조금 불편하네요. 그러니까 지도가 불편하단 게 아니고 지도를 좀 자주 열어야 된다. 다 막혀있는데 어디로 가는 거지? 다 닫혀 있어. 아, 찾았다. 일로 가는 거구나. 자, 이제 뭔가 제대로 시작될 것 같네요. 들어가 봅시다. 초반 플레이라서 그런지 아직까지 그렇게 막 무섭거나 하진 않네.
Hello?
Hello. Save point.
첫 번째 적을 만나면서 이제 무기를 얻게 되나 보네요. 총은 좀 나중에 얻나 보다.
Stay back!
얘 좀 패줘 보실까? 저는 모션 엉성한 것 중에서도 이 회피할 때 모션이 가장 엉성한 것 같아요. 죽어, 죽어. 타격감은 나쁘지 않네요.
Is this what I saw in the fog?
그냥 보통?
Whatever it is, it's not human.
게임 분위기는 좋다.
Is that?
뒤에서 때려야지. 아샤. 어휴. 이거 쉽지 않네. 피하면서 <laughs> 때려야 되나 보네요. 약간 경직이라고 해야 되나? 적이 맞으면서도 공격을 하는 것 같네. 잘 피하면서 때려야겠다. 그냥 무지성으로 휘두르면 안 되겠다. 한 마리 더 처리해볼까? Come on, come on. 때리고 피해주고. 댐프시롤. 때려주고. 아유, 또 맞았다. 두 대 때리고 피하고 두 대 때리고 피하고 뭐 요런 식의 패턴이 있는 것 같아. 요렇게 싹싹 피해주면서 해야 되는데. 요런 것들에 대한 퍼즐 요소일까요? 주변에 벌레나 괴물이 있으면 이런 잡음이 들리는 건가? 아, 바퀴벌레 때문에 그런 건가? 바퀴벌레 오만상 크네 이거. 여기 아마존이야? 왜 이래 커? 저 때려지나? 아, 때려지네요. 아, 이거 잡으니까 조용해졌다. 저런 벌레 같은 게 있으면 잡음이 생기나 봅니다. 중간중간에 나오는 좀 분위기에 맞는 음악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스토리가 좋다는데 아직 이게 초반이라서 내가 스토리까지는 잘 모르겠어.
어우 씨, 이런 건 그냥 지나쳐야지. 손 넣지 마. 하지만 게임이니까 손 넣어보는 게 강호의 도리. 오, 여기에 뭔가 콱 튀어나오려나?